급한 돈 필요할 때 어떻게 처리 보셨나요? 요즘은 소액결제를 통해 현금화하는 방식이 많이 알려지고 있습니다. 소액결제는 대출과는 달리 심사나 서류 제출이 불필요하며 5분 내에 입금이 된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병원비나 생활비, 카드값 등 갑자기 언제 생길지 모르는 큰일, 그때마다 다급하게 업체 알아보기보다는 미리 알아두시고 편하고 안전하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미인가 소액결제 업체들이 많아져서 불안하시죠? 아래 5가지 사항만 체크하시면 불안하실 필요 없습니다. 첫째, 정식 등록업체인지 국세청 사업자 등록업체인지 조회. 둘째, 업체 번호 더치트 조회 미지급 사고 번호일 경우 더치트 기록 조회로 확인 가능. 셋째, 상담 시 고지한 금액 그대로 입금되는지. 넷째, 상품권 포인트 기프티콘 등 실질적인 물품 거래인지. 다섯째, 실시간 유선 상담이 가능한지 텔레그램이나 SNS 거래도. 이상 5가지만 주의하시면 안전한 거래 100%. 저희 한선티켓은 정식 등록업체로 위 모든 사항을 충족하며 허위 거래가 아닌 100% 실물 거래로 안전한 거래를 약속드립니다. 신용카드 85% 지급 모든 카드 가능 미납 없는 정상 소액결제 80% 미납 대행사 정책 시 70% 고지금액 그대로 5분 안에 신속 지급드립니다. 영업시간 아침 7시부터 밤 12시 30분까지 매월 초 1일은 24시간 실시간 전문 상담사가 친절하고 빠르게 처리해드립니다. 5년 이상 운영되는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업체 한선티켓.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